아침에 산책. 이세라씨. <laughs> 이세라씨. <laughs> 눈 부셔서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하시고. <laughs> 날씨가 더워가지고 카페로 대피했습니다. 날씨가 진짜 많이 더워졌다. 우리가 이, 이제 작년에 구월 달쯤에 이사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집에서는 어떻게 보면 여름을 시작하는 게 처음인데 편집실로 지금 쓰고 있는 데가 에어컨이 없어요.
열기? 뜨거운 바람 때문에 너무 벌써 엄청 더워.
어, 에어컨을 하나 알아봐야 되나 봐.
유월, 칠월도 안 됐는데 너무 더워.
더울 때는 엄청 더워.
아니 그 뭐지? 세라 때문에 실온기 달아놨거든 내가.
어,
이십오 도, 이십육 도 그냥 넘어가던데?
그러니까 커피 디카페인 한 잔 하고, 세라 어차피 저거 사야 된다며요.
아니요?
분유 사러 아, 잠깐 갔다 옵시다.
어, 분유 봐야 돼. 아, 와, 엄청 맛있는 계절이었어. 자, 이걸로 사볼까?
응, 살 거 샀으면 가자 이제. 배고프다. 밥 먹고 가자. 나온 거.
어, 밥 먹고 가자. 아, 밥 먹고 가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전자제품도 보고 갔대? 여기.
딱히 살 거 없지?
아니, 있는데 일단 지금 보, 보는 거야. 에어컨도 보고 갈까? 온 김에?
<laughs> 배 안 고파?
네?
<laughs> 배 안 고파?
아, 그러네. 배고프네. 에어컨만 빨리 보고 가자.
<laughs> 뭐 하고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배고프지 않아? 이제 밥 해주려고 했지. 오늘은 김치찌개 해드리려고 합니다.
돼지김치찌개?
아까 에어컨 얘기 했었잖아. 에어컨 봤잖아.
응. 사줄 거야?
컴퓨터도 한번 보긴 해야 돼.
컴퓨터 바꿔야 돼? 아, 자기가 짬뽕 흘러가지고 고장났구나.
아, 저건 괜찮아. 저 우리 업무용 컴퓨터 하나. 저기 바꾸고 싶어?
네. 바꿔줘?
뭐 바꿔, 뭐 바꾸고 싶어?
그럼 휴대폰이죠. 아니지, 에어컨이.
사실 인터넷도 바꿀까 고민했거든. 근데 이제 내가 알아봤거든. 그냥 바꾸면 안 돼. 요즘은 인터넷 가입하는 거? 우리 집에 지금 원래 사기로 했었는데 안 샀던 가전제품 중에 하나가 뭐였죠? 정수기요.
맞아.
<laughs> 그래서 지금 인터넷 가입하는 거, 정수기 렌탈하는 거, 지금 비교원에서 하면은 최대 백이십팔만 원 현금 상품을 받을 수 있어. 거기다 인터넷 티비 신규 가입하면 최대 사십팔만 원 지원받고, 휴대폰 구매는 최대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 지원받을 수 있고, 알뜰폰이나 휴대폰 새로 장만 없이 현재 쓰고 있는 휴대폰으로 통신사만 변경해도 최대 삼십만 원 준대.
오십만 원?
그거 하면은 전액 백 퍼센트 현금으로 혜택 받을 수 있고, 우리 근데 진짜 좀 알아보긴 해야 될 것 같아. 비교한테 해서 혜택 받을 수 있는 거 한번 받아보자.
너무 안 받고 있긴 해, 아무것도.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비교원 상담 필요하신 분은 일육칠공 이오이일로 전화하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해 보시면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은 제가 돼지고기 김치찌개 오랜만에 짜글이 같은 느낌으로 해드리려고 하고요. 자기는 그동안 뜨거운 거 요리하고 내가 그러니까 세라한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좀 들어가서 세팅해놓고 딱 부를게요.
그치, 그치.
오늘 자기 김치찌개 또 자기는 끓이면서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여기다.
마지막에 라면을 넣고 끓이, 끓여먹기 위해서 그래.
알았어. 내가 여기다 해서 세팅해놓을 테니까 그때까지 들어가서 세라 보고 계세요.
그리고 세라 뒤집기 연습하고 있을게요.
응, 같이 놀고 있어요. 안녕.
안녕, 아빠 이따 봐.
자, 오늘은 김치찌개 끓이려고 하는데 그냥 끓이면 재미없죠. 까망베르를 넣어준 겁니다. 예전부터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제가 먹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제가 본 레시피대로 이백 그램인데 이제 네루짱 고기 좋아하니까 오백 그램 해서 볶아줍니다. 여기가 이제 정상적인 김치찌개 레시피고요. 확인만 해놓고 여기 뒤에 숨겨놓은 겁니다. 요장이 안 보이게. 자, 멋있어. 빨리 먹어야 되니까 일단 끓이면 먹자고. 내가 보, 아, 내가 보여줄 거야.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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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찬스야 찬스. 와, 맛있겠다.
내 거를 먼저 시범 보여주고 그 다음에 자기 거 해줄게. 제 김치찌개를 이제 고기 듬뿍 해가지고 이렇게. 야, 침 고인다, 침 고여. 야, 고기 많은 거 봐.
와, 이렇게 먹어?
야, 고기, 뭐 고기 왜 이렇게 많아?
와, 고기 뭐야? 무슨 일이야?
국물 좀 자작하게 국물 좀 많은 거 필요한? 국물 이렇게 한 숟가락. 썸네일 찍게 보고 약간 맛있게 맛있어 보이는 표정으로 썸네일 찍게 좀.
맛있어 보이는 표정?
응. 맛있겠다. 자기를 위해서 자기는 추가. 이게 어?
뭐야 이거?
자기를 위해서 준비한 거.
플라스틱이야?
어?
뭐, 뭐였어?
아니 기다려 기다려.
먹을 거야?
어, 향신료 향신료 같은 거 새로운 거.
향신료?
어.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더라고. 김치찌개 맛있게 먹는 거.
아, 진짜?
응. 어때? 냄새는 어때?
아, 코 막혀가지고 지금 코, 코, 코카를 알러지.
아, 플라스틱은 왜 넣어 내가 여기다.
아니, 장난감 물 뻔했어.
이게 조금, 조금 국물이 스며들면은 그때 끓여줄게.
아, 치즈구나. <laughs> 치즈지. 나 알아. 어디지? 일본이었던가? 일본에서 김치찌개인가 순두부에다가 치즈를, 카맘베르 치즈를 넣더라. 아, 아닌가? 모짜렐라 치즈인가? 아무튼 치즈를 넣는 거야. 와, 진짜 에바다. 이거 좀 김치찌개 모욕이다 생각했는데 한국에서 이게 유행이라고?
아니, 아니 자기 나라에서.
내나? 내나?
이 나라요.
네. <laughs> 우리나라. 아, 그래서 당신 건 미리 부셨구나. 야, 이거 꺼, 꺼. 야, 얼른 꺼. 이거 괜찮...
이미 스며들었어, 이미. 이거 자기 거야, 다. 가져와서 먹으면 돼. 퍼, 퍼줄게, 주마.
먹어봐, 하나. 만든 사람이 일단 먹어봐야지.
자, 고기 듬뿍.
아, 에반데.
내가 이거 궁금했거든. 궁금한데 내가 먹고 싶진 않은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김만.
자,
치즈를 다 넣어주네. 에? 냄새! 잠깐만. 이건 김치찌개가 아니야. 김치 치즈야, 그냥. 와, 비주얼 진짜 시선 강탈이다, 이거. 이것 보세요, 이거.
저부터, 제 거부터 한 입 먹을게요, 저.
이거 일단 냄새가 이상한데? 약간 하루, 여름에 하루 냉장고에 안 넣어가지고 <laughs> 약간 곰팡이 피기 직전에. 야, 이것 봐. 이거 뭐야? 이상해. 이렇게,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세라 화났나? 아빠가 치즈 넣어서. 김치찌개 쓰더랬지. 맛있어?
치즈볶음밥. 음. 아. 김치랑 먹으니까 진짜 이상하다. 뭐지?
어, 잠깐만, 세라 좀 진정해 지켜봐.
세라, 나, 나, 나한테 봐야겠다. 저녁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자기 잘 먹네. 아, 자기 극혐할 줄 알고 해줬는데.
진짜 죄송한데 잘 먹고 있진 않거든요. <laughs> 그냥 지- 자기가 만들어줬으니까 그... 뭐야? 왜 이렇게 갑자기 관심을 가지는 거야? <laughs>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아이고, 넘어지겠어.
근데 어때?
이 껍질이 너무 이상해. 어떡해.
근데 어때? <laughs>
자기 하나만 먹어봐, 제발. 부탁이야.
일본 분들은 맛있게 먹는다길래 <laughs>
내가 일본 사람이 아니잖아, 입맛이 이제.
내가 궁금하긴 한데 도저히 킹받아서 못 먹겠는 거 같아.
이건 김치찌개가 아니야. 모욕이야. 아니, 치즈만 먹지 말고 김치찌개랑 같이 먹어 드셔보세요.
아, 죄송한데 진짜 못 먹겠어요. 한 입도. 죄송해요. 저는 이거는 못 먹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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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요? 다 저 먹으라고요, 다?
아, 빼. 일단 빼고 먹어봐. 그거만 빼고 먹어봐.
빼고 먹어? 응.
그 정도는 솔직히 괜찮다.
우와.
냄새나?
응.
이상해?
응.
국물을 더 넣어줄까? 너무 맛있게 먹는데.
이거야.
<laughs> 더웠나 보다.
응.
좀 불어주니까 괜찮네.
내가 지금 세라를 안고 있었잖아? 안고 있기만 하면 보통 안 덥거든요?
음.
약간 화가 올라왔었나 봐. 김치찌개 치즈를 넣었다는. 뜨거워. 몸이 엄청 뜨거워, 지금. 먹지도 않았는데. 지금 미안해, 세라야. 더웠지?
아니야.
자기야, 덕분에, 덕분에 내 위가 뭔가 느글느글하거든요?
<laughs> 안 먹었잖아.
추가로 처음에 그 빈속에 먹었던 치즈가 아이스크림 좀 사다 줘.
<laughs> 그 아이스크림, 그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거 아니야?
너무 느글느글해, 지금.
저거 먹고 나서 아, 밥 아무것도 안 먹고 배고플 텐데 <laughs> 저기 안 갔겠습니까? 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둥둥둥 사후르. <laughs>